애정남, 애매한 것들을 정리해주는 애정남 조범씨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름다운 게 애매한 것을 정해드리는 남자 조우범입니다. 자, 결코 많이들 좋아하시네요. 제가 결코 최효종하고 닮아서 나온 거 아닙니다. 저 등 떠밀려서 나왔어요. 자, 여러분, 우리 아름다운 교회는 또 애정녀가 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애정녀입니다. 애정녀는 우리 아름다운 교회만 있습니다. 개콘에서 찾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이 왜 아름다운지 아십니까? 바로 보이지 않는 우리들만의 약속을 지키기 때문입니다. 자, 예를 들어 본인 신앙생활은 열심히 하는데 전도는 하지 않는 거, 이거 안 지킨다고 쇠고랑 안 찹니다. 경찰 출동 안 해요. 하지만 지키기 때문에 아름다운 겁니다. 자, 오늘 많이들 오셨네요. 많이들 안 오실 줄 알았는데 많이들 오셨네요. 자, 들어오실 때 은근히 애매하신 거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바로 어디에 앉냐, 자리 은근히 애매하셨을 겁니다. 요거 딱 정해드립니다. 앞으로 요렇게 해주세요. 자, 무조건 앞자리로 직행하시면 됩니다. 앞에서부터 채워 앉는 거예요. 뒷자리 앉는 사람 치고 공부 잘하는 사람 못 봤습니다. 한 명도 못 봤어요. 앞으로 앞자리부터 채워서 앉아주세요. 안 지켜주시면 내년부터 기역, 니은, 디귿 순으로 앉혀드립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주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희 아름다운 교회 성도님들의 사연을 모았는데요. 첫 번째 사연입니다. 저는 아름다운 교회에 등록한 지 3달 정도 됐는데 사모님께서 저에게 섬김이 봉사를 하는 것이 어떻겠냐고 하시던데요. 저는 아직도 새신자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도대체 새신자 기준이 어떻게 되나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아, 요거 애매합니다. 그러나 이 문제에도 답은 있습니다. 지금부터 정해드려요. 자, 지금부터 본인이 새신자인지 아닌지 애매하신 다른 분들 잘 들어오세요. 지금 당장 휴대폰을 꺼내 드십니다. 내 휴대폰에 저장된 교회 사람 번호가 5명 이상이다 하시는 분들은 더 이상 새신자 아닙니다. 단 5명에는 목사님, 사모님, 부목사님, 전도사님, 간사님 제외입니다. 이 기준으로 새신자인지 아니신지 판단하신 후에 새신자분들 섬기시면 되겠습니다.
야, 아주 명쾌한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사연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기요. 저기요. 아줌마!
삐삐! 아이고, 안 됩니다. 아저씨 호칭 모른다고 아저씨 아줌마 절대 안 되는 겁니다. 앞으로 이렇게 정해드려요. 저도 이수진 집사님한테 처음에 아줌마라 그랬다가 혼났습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 저분을 과연 뭐라고 부를까? 집사님? 성도님? 아니면 자매님? 요거 은근히 애매하실 겁니다. 요거 딱 정해드릴 기가 막힙니다. 잘 들어보세요. 자, 지나가시고. 자, <laughs> 자, 여기 왼쪽 네 번째 손가락에 있다. 요거. 여기 왼쪽 네 번째 손가락에 있다. 하지만 집사님입니다. 딱 정한 겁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가 있어요. 딱 유심히 봤는데 반지 자국도 없다 하시면 그냥 성도님 혹은 자매님 하고 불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앞으로 확인도 안 하시고 결혼도 안 한 형제 자매님들한테 집사님 하고 부르시면 은근히 상처받습니다. 앞으로 꼭 확인해 주시고 꼭 그렇게 불러주세요. 딱 정한 거예요.
야, 자, 이번에도 아주 아주 명쾌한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번 사연은 청년부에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청년부에 나간 지 1년이 됐는데 이상하게 청년부에 나이가 지긋하신 형제님, 자매님들이 너무 많습니다. 거의 띠동갑 이상으로 차이나는 형제님, 자매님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저희 결혼하셨죠? 그런데 도대체 그분들은 언제까지 청년으로 간주해야 되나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요거 다 믿습니다. 아름다운 교회 우리 아이들이 정해드립니다. 얘들아, 여기 이분 오빠야 아저씨야?
아저씨야.
여러분 들으셨습니까? 애들은 거짓말 못합니다. 애들 눈에 아저씨면 아저씨인 겁니다. 하지만 우리 아름다운 교회 청년부에서는 저렇게 나이 지긋하신 형제 자매님들도 청년부 예배 함께 드립니다. 그러니까 부담 없이 오셔서 저희 젊은 동생들 기를 팍팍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애정남, 속성 애정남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찬양팀, 성가대, 회의 등의 교회 일과 우리 셀 주방봉사 혹은 청소 봉사 겹쳤을 때 무엇이 우선인가요?
자, 이거 어려운 거 절대 아닙니다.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잘 보세요.
자, 주보에 찍혀 있으면 무조건 순종하는 겁니다. 주보에 나와 있는 대로 하는 거예요. 잘 들으세요. 셀 이름, 우리 셀 이름이 주보에 나와 있으면 무조건 순종하는 겁니다. 우리 교회 무조건 다른 일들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우리 교회 설거지, 청소, 식당 준비 장난 아닙니다. 셀 이름 나와 있는 대로 하셔야 돼요. 앞으로 나와 있는 대로 딱 하시면 되는 겁니다. 딱 정한 거예요.
자, 다음번에는 목사님이 단체 문자에 대한 대답을 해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자, 이거 많은 분들 공감하실 겁니다. 기가 막힙니다. 잘 들어보세요. 자, 답장하셔도 됩니다. 단, 알겠어요, 알겠어요. 캬캬, 안 됩니다. 이런 말, 아시죠? 알겠어요, 알겠어요. 캬캬, 안 되는 겁니다. 이거 유초등부 애들이나 귀여울 때 쓰는 거예요. 우리들이 하려면 징그러운 겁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 안 돼. 하지만, 이렇게 안 보내고, 네, 그렇습니다 하면은 딱딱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잘 보세요. 자, <laughs> 갈매기, 아실 거예요. 갈매기 정도 쓸 수 있습니다. 컴퓨터 키보드 Shift 66. 여러분들 집에 가서 찾아보세요. 재밌습니다. <laughs> 갈매기 Shift 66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딱 정한 거예요. 앞으로 이렇게 보내주세요.
그리고 기도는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건가요?
자, 이거 물어보신 분들 목사님 설교 시간에 분명히 조신 겁니다. 답은 그냥 딱 정해져 있는 겁니다. 잘 보세요. 답은 정해져 있어요. 응답 받을 때까지입니다. 응답 받을 때까지. 예? 하루 3시간 자고 기도만 했을 때 17,640분을 기도할 수가 있어요. 이 기도면 산도 옮깁니다. 여러분, 목사님한테 물어봤다가 황재건 집사님처럼 9개월 동안 계속 자는 수가 있습니다. 집이 그리울 거예요. 교회 많이 춥습니다. 아멘, 아멘. 자, 그리고 이제 대망의 하이라이트, 목사님에 관한 애매한 사항 탐구 들어갑니다.
야, 그건 안 돼야.
아니, 왜요? 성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아이고, 연예계에서는 유재석을 건드리면 안 되지만, 그리고 우리 아름다운 교회에서는 담임 목사님 건드리면 안 돼야. 큰일 나.
아쉽네요.
아쉽네요. 그렇다면 이번엔 부목사님!
아, 그것도 안 돼요. 아니, 얘기 아직도 뭘 모르나 보네. 교역자는 교역자에 대해서 우리끼리 함부로 얘기하면 안 되는 거요.
그렇습니다. 장난으로라도 교역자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얘기하는 거 안 됩니다. 요거 안 지킨다고 쇠고랑 안 찹니다. 경찰 출동 안 해요. 하지만 지키기 때문에 아름다운 겁니다. 자, 우리가 정한 기준들 앞으로 잘 지켜서 아름다운 성도들이 이루는 아름다운 교회가 됩시다. 감사합니다. 안녕.